자, 세 동작 할게요. 세 동작. 자, 세 동작이라 그러면 백 돌아서서 포핸드, 포핸드.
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백 하나. 아니, 아니, 여기서.
아, 백을 하나 걸어.
백 하나 하고 돌아서서 드라이브 멀리, 드라이브 와서 쇼트.
아, 이거 씨.
아니, 이거는 기본 스텝이에요. 기본 스텝이에요. 그래서 쇼트 하나 하고 돌아서서 치고 멀리 가서 치고 짧게 와서 쇼트.
지금, 탕, 탕,
둘, 멀리 가서 쇼트, 짧게 와서 쇼트, 돌아서서 치고 멀리 가서 치고.
탕, 저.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가볍게 스텝으로 가요. 사이드 스텝으로. 둘, one, two, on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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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머리 따라가는 크로스, 이게 크로스 스텝이 아니라 사이드 스텝으로 가라고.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아, 그냥 가는 거예요?
Two, one, two, 멀리 가서 사이드 스텝으로 쭉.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한번 들어온 다음에 또 따라가는 거예요?
네.
아니면 나왔잖아.
네.
여기서 한 번에 가?
미들까지 가는 거지, 미들까지. 아니. 쇼트 하고, 돌아서 쳤죠.
네. 쳤죠?
백까지 나왔잖아.
아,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나오면서 백스윙 하고, 칠 때 스텝 집어주고, one, two, one, two, one, two.
아, 야. 오케이, 오케이. 투 하고 나왔다가 치고, 예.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쇼트래요, 쇼트로. One, two. 찝고, 가서 찝고, 그렇지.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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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wo, one, two, 하나, 둘, 하나, 두, 하나, 두, two, one, two, one. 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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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고. 그치. 둘, 둘. 확실히 여기서 하고 백 할 때 하나, 칠 때 한 번 더 딱 찝고 딱 넘어가셔야 돼.
다 찝어야 되는데 안 찝는 거야.
그냥 흘러가듯이 이렇게 흘러가.
서서. 아, 흘러가.
<laughs> 흘러가.
아,
공 치는 순간순간 다 스텝이 들어가줘야 돼.
찝는 거야. 예.
준비. 하나, 둘, 찝고, 찝고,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찝고, one, two, one, 찝고, 그렇지. 찝어주고, 그렇지. 찝어주고, 찝어주고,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wo, one, 둘, 하나, 둘. 밑에서 끌어올린다. 여기도 밑에서 끌어올린다. 뒤에서 앞으로 쭉, 쭉, 뒤에서 앞으로 쭉. 그렇지. 쭉, 쭉, 뒤에서 앞으로 쭉. 형도 갈 때 팔꿈치 이렇게 안 들리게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얇아지는 거야. 어떻게? 내려. 내리고 뒤집어진 거 손목을 살짝 숙여줘야 돼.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렇게.
쭉, 쭉. 근데 이 스텝이 돌아서는 스텝도 들어가 있고, 멀리 가는 스텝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다 들어있네. 전환도 있고.
네. 자, 좌우 불규칙으로 하자 볼게요.
좌우 불규칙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다 포핸드를 잡는 거야?
아니. 진짜, 말 그대로 좌우 불규칙.
이쪽.
요건 백, 요거는 포핸드.
아, 예.
<coughs> 요령은 어떻게?
들고 있어. 중간에 하고, 보고, 오면, 하고. <laughs> 이거 아닌가?
막연히 바로 빼거나, 막연히 다른 데로 가지 말고, 내 기술을 사용하면서 보라고.
바로 빼, 그러니까 바로 빼지 않는다고. 들고 있다고. 하고, 보라고.
보라고.
그 다음에 내리라고.
상대방이 던져주는 걸 보면서 보면서 가라고.
보고.
백쪽부터. 두, 하나, 두, 하나, 두, 하나, 두, 하나, 두, 원.
아, 좋아하네.
네, 가야죠.
에.
전환했으면 거기 지키다가 제가 틀어지면 그때, 틀어졌네?
아, 그때가 아니구나.
맞아요.
틀어졌네.
네. 여기 왔네. 저기 가네. 두, 하나, 두, 여기 왔네. 두, 둘, 하나, 둘, 저기 갔네. 두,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두, 하나.
아유, 아, 이거 조금 지켜야 되는구나.
<coughs> 랠리로 들게, 랠리로.
아, 먼저 오던 데는 지키고 있어야 되는구나.
자, 주는 거 봐야 돼.
예.
보여주고. 두, 둘, 하나, 둘, 하나. 여기. 왜 뒤집어져요?
그러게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에서 이렇게. 툭, 툭, 공 날라온다. 공 날라온 그 뒤쪽으로 빼야죠.
아, 밑으로 빼기 보면 되구나, 또.
두, 하나, 두, 여기, 두, 그렇지, 두. 전환이 늦어.
예.
그리고 여기서 찰나의 순간만 기다려야지. 여기서 보고 있으면 같이 빠지면 어떡해.
또 보고 있으면 안 돼. 에, 에,
좌우 전환, 좌우 전환. 하고, 하고, 뺐다가도 밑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와서 쳐줘야지. 백스윙도 드라이브를 할 것도 내 몸 쪽으로 여기서 옆으로 들어와줘야지.
아니죠.
쭉. 그래서 자세 낮춰주면 되잖아.
맞아요.
두, 하나, 두, 하나, 두. 여기, 두, 하나, 두, 하나, 두, 하나, 두, 하나, 두.
에, 에, 아유.
들고, 들고, 두, 두, 두.
에, 왜 여기서 이럴까, 자꾸. 여기서도 이러네.
근데 손목 꺾어서 빨리 전환해주고, 손 펴서 전환해주는 건 맞아요.
근데 손목을 막 돌리고 있는 것 같아, 느낌이.
근데 아래에서 올라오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에요?
두, 하나, 두, 하나, 네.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두, 하나, 두, 하나, 두. 전환, 두, 전환, 두, 하나, 두, 하나, 두. 자세 낮춰주세요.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라켓 들고, 자세 낮추고, 라켓 들고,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자세 낮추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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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쭉, 여기, 쭉, 여기, 쭉.
준비, 좀만 더 해볼게요. 자, 둘, 하나, 둘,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하나, 쭉. 조금씩 아래로. 쭉, 하나, 쭉, 쭉, 하나, 쭉. 다시 하나 주고, 쭉, 다시 하나 주고, 쭉, 쭉, 하나, 하나, 쭉, 하나, 쭉. 여기, 쭉, 여기, 쭉. 스텝 넣어주고, 스텝 넣어주고. 오른발 찝었죠? 왼발, 아닌가, 왼발 찝었죠? 아, 갔어. 근데 또 왔어. 또 찝어주고, 또 찝어주고, 또 브레이크 걸어줘야 돼.